주님과 소통하면 형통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여러분, <clears throat> 성경 인물 중에 저는 오늘 다윗에 대해서, 다윗의 믿음, 다윗의 신앙에 대해서 여러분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네. 다윗 어떻게 좋아하십니까? 네. 다윗 좋아하시죠? 성경에서 가장 좋아하는 인기 있는 위인이 있다라면 그 중에 아마 손에 꼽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다윗이지 않을까. 왜 좋아할 것 같습니까? 왕이라서? 네. 위대하고 아주 정직하고 좋은 왕이니까 인기가 많았을 것 같죠. 근데 사실은 오늘 저는요, 다윗이 왜 가장 위대한 왕이라는 평가를 받을 만큼 왜 그의 삶이 그렇게 놀라웠는지를 좀 함께 좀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위대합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잘 이렇게 대답할 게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가장 왜 다윗이 위대한가에 대한 평가를 받는 이유는요, 하나님이 인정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위대한 이유는 뭔가를 잘해서라기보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인정했기 때문에 위대한 왕이고요. 사실 그리고 인정한 것뿐만 아니라 다윗도 열심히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잘 살았기 때문에 위대한 왕이다 라는 평가를 받게 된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여기 계신 오늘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 인정받아서 다윗과 같은 복을 여러분 받게 되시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 보시면서 우리 좀 이렇게 좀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형제님, 자매님은 다윗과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한번 좀 인정해 주십시오. 네, 해주세요. 얘기해 주세요. 네, 서로 다 해주세요. 네, 받기만 하지 마시고 말도 해주셔야 돼요. 네, 네, 여러분들은 다윗과 같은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 다윗에서 보면은, 다윗을 보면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평가했느냐, 한마디로 말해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이게 이제 옛날 그 개역 한글에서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는데, 지금 현대에 지금에 와서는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다윗을 그렇게 인정하세요. 여러분, 그냥 보고서 아, 이 사람은 나한테 맞는 사람이야 라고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왜냐면은 여러분, 뭐 여기 계신 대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저하고 참 잘 맞으세요, 여러분들하고 라고 전 생각합니다. 원래 그 옛 속담에 끼리끼리 만난다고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죠. 끼리끼리 만나요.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을 만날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드냐면, 참 나하고 잘 맞는다, 나하고 참 잘 맞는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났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특히 우리 성도님들 보면요, 너무 저하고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중에 뭐 안 맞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참 잘 맞아요. 자, 제가 왜 잘 맞는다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까? 이유는요, 제가 여러분들과 관계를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그냥 얼굴 보고 아, 저 사람은 나하고 잘 맞는 것 같아 라고 말하지 않죠. 우리가 때로는 관계하고 만나고 대화도 해보니까 잘 맞아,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좋지 않습니까? 잘 맞는 사람. 저도 잘 맞는 사람이 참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아, 김용완 목사 참 나하고 잘 맞아. 김용완 목사는 참 이렇게 사람을 참 편하게 해줘. 여러분, 이게 옛날에는 별로 좋은 말로 사실 저는 별로 안 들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참 저에게 주신 복 중에 하나가, 저는 참 사람들하고 잘 지내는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 뭐 100% 완벽하게 잘 지내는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참 잘 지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안에 제가 그 사람에 대한 좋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불편한 게 아니라 전 사람이 중요하고요, 사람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 만나는 걸 굉장히 잘 하고요. 뭐 예전에 뭐 저하고 잘 경험해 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잘 만납니다, 제가. 그리고 의외로 저 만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잖아요. 보고 싶으면 전화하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갑니다, 저는 웬만하면.
그만큼 제가 그 사람들과 관계를 잘하고 함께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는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좀 신앙의 중요한 핵심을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이게요, 사람과 사람도 그런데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도요, 굉장히 친밀함이 형성돼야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의 그런 그 발전의 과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하나님하고 나하고 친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생각하면 막 벌 내리시고 심판의 하나님, 그리고 항상 나를 잘하나 못하나 평가하고 있는 하나님으로만 생각을 하면 절대 하나님과 깊은 관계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 관계도요, 친해지면 서로에 대한 이야기를 편하게 얘기해요. 근데요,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가면요, 무슨 얘기하는 줄 아세요? 속마음 얘기해요. 내 속마음. 나 힘든 거, 나 괴로운 거, 어려운 거, 이런 거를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서로에 대해서 들어주고 축복해주고 눈물 흘려주고 함께 웃어주고, 상대방이 좋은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해주고, 상대방이 힘들 때 가슴 아파하고 슬퍼하고, 여러분, 이런 관계가 형성이 돼요. 여러분, 굉장히 아름다운 관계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우리가 이런 질문들 가끔 하잖아요. 만약에 너를 위해서 누가 울어줄 사람이 있느냐, 이런 질문들을 받아보신 적 있습니까? 누가 너가 잘 됐을 때 정말 기꺼이 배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축하해주고 좋아주고 축복해주는 사람이 내 옆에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하나님과 다윗의 관계가요, 마치 이런 관계예요. 여러분, 대화를 했을 때 잘 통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언제 여러분 대화가 잘 되십니까? 네. 술 한잔 했을 때. 많이들 술을 많이 마시잖아요. 그 왜 마십니까? 술 마시면 입이 터지거든요. 그리고 한없이 자신이 하고자 하는 말들을 막 털어놓습니다. 여러분, 모르는 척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대부분 아실 거예요. 술 마시면요, 그냥 막 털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술이라는 게 술의 힘으로 인해서 상대방과 대화를 하는 건요, 그게 끝이에요.
정말 깊은 관계의 대화는요, 정말 내 안에 정말 진실된 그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깊은 마음으로 맨정신으로 서로 대화해주고 축복해주고 함께 웃어주고 즐거워해주는 관계가 돼야 돼요. 여러분, 술친구는요 그냥 술친구입니다. 네, 그냥 술 먹으면 좋은 친구예요. 근데 술 안 먹으면 뭡니까? 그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술 먹고 싶은 사람이 끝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정말 가슴 깊숙한 곳까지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런 분들 보신 적 있습니까? 술 먹으면 하나님 찾아요. <laughs> 여러분, 진짜 있으세요. 술 먹으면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술 먹으면 감정이 풍성해지고 막 그러니거든요. 맞습니까? 틀립니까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힘을 빌려서 누군가와의 대화에 있게 되어진다라면 어쩌면 그 관계는 아쉬운 관계가 될 수 있어요. 근데요, 중요한 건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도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이유로, 어떤 것 때문에, 마치 어떤 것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굉장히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다윗의 신앙은요 항상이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깊이 소통하는 거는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다윗은 그 소통을요 항상 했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화가 날 때나 즐거울 때도 항상 주님과 소통했던 관계. 여러분, 이게 신앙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그거로 그냥 좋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그런 소통을 했던 거예요. 저는요, 우리가 하나님하고만 소통만 잘해도 오늘 제목처럼요, 형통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보셔야 돼요. 하나님 바라보시고 늘 하나님 의지하고.
다윗의 시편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게요, 우리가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아갔고 소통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증거거든요. 여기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해요. 왜 내 삶에는 기적이 없습니까? 라는 그 질문이 있지 않습니까? 왜 나에게는 내가 그렇게 오랫동안 바라고 기도했던 것들이 왜 일어나지 않습니까? 라는 그 질문, 그 의문에 대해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더 놀라운 은혜와 역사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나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치명적인 어려움과 고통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기 위해서 그걸 허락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는 사람들 안에서 때로는 고난이 오는 겁니다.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느냐? 다윗은요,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아갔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근데 왜 다윗의 삶에 그렇게 어려운 일들이 많았을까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잘하는, 신앙적으로 잘하고 내 마음에 합할 만큼 너무너무 좋은 다윗에게 왜 그런 말도 안 되는 엄청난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물론 그 안에는 다윗이 잘못해서 죄악으로 인해서 얻게 되어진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너무 신앙적으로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운 일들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다윗에게 그런 고난을 허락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봐야 돼요. 내 삶은 어떻습니까? 혹시 여러분 삶의 목숨의 생명의 위기가 있습니까? 혹시 내 삶에 이제 끝났구나, 마지막이구나, 이제 나는 다 모든 게 끝났어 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근데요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께서 아직 끝을 내지 않으셨거든요. 끝을 냈다라면 여러분 이제 주께로 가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아직 이곳에 있어요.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 우리와 소통하길 원하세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나의 상황을 고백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다윗이 바로 그런 인물이에요. 다윗은요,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봤던 인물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인물입니다. 우리가 이 소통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 안에요, 항상 이 마음이 있어야 돼요. 주님은 나와 소통하기를 원하고 계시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마음 안에요, 아, 나는 하나님하고 소통하는 거 관심 없어, 누가 나 같은 사람하고 하나님 소통하겠어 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지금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소통하기를 원하세요. 관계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 관계를 잘하는 사람이 길을 찾습니다. 아십니까? 여러분, 사람과 관계가 좋은 사람이요, 방법을 찾아내요. 왜 그렇습니까? 상대방에게요, 정보를 얻거든요. 지식을 얻고요, 지혜를 얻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좋으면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거든요. 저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주님께 나아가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냥 주일에만 주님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요, 어떻게 하면 소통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항상 걸어갈 때도 소통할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 설거지할 때도 소통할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 일을 할 때에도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어요. 기도할 수 있고요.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요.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요. 말씀을 묵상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분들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그래서 항상 주님과 가까이 하시고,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내 삶에 왜 기적이 없는가? 삶을 돌아보십시오. 얼마나 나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있고 내가 소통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돌아보시면 돼요. 여러분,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하고 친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친해지십시오. 하나님은 친해지길 원하고 계시고 우리가 나아가면 돼요. 여러분, 저하고 친해지고 싶으십니까? 쉬운 방법이에요. 저하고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밥 먹으면 돼요. 같이. 자꾸 밥 먹으면 되고요. 같이 교제하고 만나면 돼요. 절 만나셔야 돼요. 그러면 저하고 더 친해집니다. 자꾸 만나셔야 돼요. 그리고 자꾸 제 근처에 계세요. 주일날 자꾸 이렇게 저를 멀리 하려고, 아, 김용완 목사님 가까이 오면 부담스러워하면서 빨리 도망가지 마시고, 여러분 가까이 자꾸 만나셔야 돼요. 만나야지 친해져요. 저 생각보다 별로 그렇게 부담스러운 스타일 아닙니다. 여러분 만나야 돼요. 우리 하나님도요, 방법은요, 자꾸 만나는 거예요. 가까이 가려고 하고, 하나님 찾고, 하나님 날 좀 보십시오, 이렇게 자꾸 그러시고, 하나님 나 아시죠? 내 상황 아시죠? 자꾸 물어보시고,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뭔가 신비로운 체험을 해야만이 하나님과 친해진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문제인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초월하신 분이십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자꾸 너무 뭔가 신비한 체험을 한 사람만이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요, 항상 하나님께 나아가면 언제든지 우리 하나님은 두 팔 벌려 웰컴 하십니다. 우리 안으시고 우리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한 은혜를 부어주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는요, 이 하나님과 소통을 잘하는 사람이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셔야 되고요. 여러분, 기도 열심히 하십시오. 기도가 살 길이에요. 바빠서 기도를 못해요. 주무시잖아요. 주무시기 전에 하면 되죠. 여러분, 일어나시잖아요. 일어나서 하시면 돼요. 식사하시잖아요. 식사하기 전에도 기도하세요. 기도 자꾸 하시면 돼요. 자꾸 주님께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살 길이에요. 기도를 안 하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기도가 뭡니까? 기도가 뭐예요? 제가 정말 많이 얘기하는데, 하나님과의 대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에요. 오늘 이 예배 시간이 뭡니까? 하나님 만나는 시간. 할렐루야. 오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이 말씀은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할렐루야. 이런 시간이 여러분에게 자꾸 있기 시작하면요, 사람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영적으로 바뀌어요. 정말 놀라운 은혜가 생겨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우리를 너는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나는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말하지 마세요. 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졌을 땐 받아들이기 시작했을 때 역사가 나타나거든요. 예, 주님, 저는요 지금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저는 하나님 세상이 감당 못할 사람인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내가 점점점 더 하나님 앞에 더 성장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래도 돼요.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 이 세상 돌아가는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은혜의 삶을 우리에게 베푸시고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살아계십니다. 여러분이 안 믿어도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할렐루야. 세상 지금 지구가 돌고 있습니다. 느끼어지지 않아도 여러분 지금 돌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곳에 공기가 있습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곳에 내 눈에 안 보여서 나는 공기가 없다라고 생각해도 지금 이곳엔 공기가 있어요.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믿지 않아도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기도하시고 소통하시고 관계하셨을 때 다윗이 받은 그 복을 받게 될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요, 잘못한 거 많습니다. 다윗은 날 때부터 정말 죄가 없는 사람입니까? 아니요. 잘못한 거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윗을요, 나하고 맞는 사람이래요. 나하고 맞는 사람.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고 싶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요, 이야, 나도 다윗과 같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딱 맞는 사람 되고 싶다. 기도 제목이에요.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하고 딱 맞는 그런 하나님이 인정하는 너하고 나하고는 딱이야, 이런 칭찬 듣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내가 가면 돼요. 자꾸 가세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라고. 가까이 만나시고 기도 열심히 하십시오. 기도하시는 분이 살아계신 하나님 경험합니다. 믿으시죠 여러분? 기도하신 분들 그렇잖아요. 기도하니까 하나님 만나잖아요. 그거 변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안 하는 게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삶의 기도가 회복되길 축복합니다. 자꾸 소통하세요 하나님하고. 그러면 형통합니다. 여러분 소통하지 않으면요 고통이 생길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소통하지 않으면 여러분 고통이 올 겁니다. 사울왕과 같이 하나님께 인정받았지만, 인정받아서 왕이 됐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하나님과 소통하지, 하나님 음성을 듣지 않고 나아가니까 하나님이 사울왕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후회하세요. 내가 사울을 왕을 세운 걸 후회한다고. 얼마나 슬픕니까? 그래서 사울이 왕이 어떻게 됐습니까? 성령이 그를 떠나요. 그때부터 사울왕 고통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정말 왕이지만 맨정신이 아니에요. 여러분, 왕이에요. 근데 성령이 떠나가니까 사울왕 맨정신이 아니에요. 두려움과 의심과 공포로 살아가고 있어요. 잠도 못 잡니다. 여러분, 얼마나 슬픕니까? 하나님과 소통하지 않으면요, 고통이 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하기 시작하면요, 형통케 돼요. 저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기도하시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우면 기도하세요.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아유, 기도가 답니까? 내가 열심히 해야죠. 여러분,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열심히 해야죠. 무슨 뭐 인생 끝 포기하고 기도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먼저. 그리고 해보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기적을 일으키시고 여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말씀을 이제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을 축복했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입니다. 믿으십니까? 다윗을 기뻐하고 다윗을 인정했던 그 하나님, 다윗을 들어서 왕을 세우셨던 그 하나님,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와 기적과 예언을 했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함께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했을 때 여러분의 모든 삶의 문제가 하나씩 하나씩 풀어지는 역사가 있을 거예요. 혹시 여러분 삶에요, 사람 때문에 힘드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소통이 문제가 있는 분 계시죠? 세상은 소통이 잘 안 되잖아요.
옆에 있는 그 사람하고 소통 잘 안 되시죠? 그 사람 있습니까? 하나님께 가세요. 하나님하고 소통하십시오. 그러면 길이 열릴 거고 해결이 될 겁니다. 하나님 능치 못할 일 없으신 하나님이에요. 왜 내 삶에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 여러분 의문을 가지십니까? 하나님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다윗과 같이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승리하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하심으로 형통케 되는 여러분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시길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